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여행메이트 요기조기 이혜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 음이온과 피톤치드를 듬뿍 느낄 수 있는 부산에 위치한 치유의 숲입니다. 부산 치유의 숲은 153헥타르로 2019 추천 웰니스 관광지에 2020 비대면 관광지 100선에 들어갈 만큼 이 부산의 힐링과 치유의 숲으로 떠올랐는데요. 이 치유의 숲은 방문자 센터, 숲속 명상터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맑은 공기를 마시며 이 숲도 산책하고 이 산림 치유 프로그램도 참여한다면 더 없는 힐링의 시간이 될 것 같죠? 치유의 숲은 세 가지 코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첫 번째 코스는 이 방문자 센터부터 큰바위 쉼터까지 왕복 40분 정도 소요되는 힐링로드. 두 번째 코스는 산등성이를 따라가는 1시간 정도 소요되는 솔바람길. 마지막 코스는 도전의 숲을 지나 큰바위길까지 다녀올 수 있는 80분 정도 소요되는 큰바위길까지 원하시는 코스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큰바위길 코스로 다녀왔는데요. 도전의 숲을 지날 때는 굉장히 많은 소나무 군락에 눈이 시원해지면서 맑아지는 기분이더라고요. 그리고 길도 데크길로 잘 만들어져 있어서 아이들과 다녀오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았습니다. 또 방문자 센터부터 큰바위길 위쪽의 대피소까지는 차량으로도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 치유의 숲은 계곡과도 나란히 이어져 있어서 숲의 청량감을 더해줬는데요. 시원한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따라 걸으니 이 시작부터 마음이 치유되는 기분이랄까요? 또 보이는 나무마다 이름 팻말까지 달려있어서 아이들과 체험학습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죠? 산림치유 프로그램도 이 참여 대상에 따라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과 기분 전환을 즐길 수 있는 쉬어보입시더 숲, 임신의 어려움과 육아에 지친 또 갱년기를 위한 풀어보입시더 숲 등 여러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니까요. 원하시는 분들은 부산광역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자연과 함께 어우를 수 있는 가볍게 다녀오기 좋은 숲, 부산 치유의 숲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치유와 힐링을 즐기고 싶다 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부산 치유의 숲으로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, 구독 꾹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